공사 중인 견성암. 너무 예뻐요, 견성암이. 여기가 길이 이쪽이에요. 거기가 길이 아니었던 거지.
여기가 길이네.
와, 여기 있던 그거 없어졌다, 여보.
오,
그거 뭐지?
창고 같은 거 있어.
어어,
지저분하니까 헐었나 봐.
잘했다.
지저분했어.
응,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여기 이 자리가 그 창고 자리인데,
요 자리 있던 거야?
없으니까 좋다.
들어오니까 말이야.
오, 견성암을 얼마나 예쁘게 만들라고 그냥도 예쁘던데. 와, 이거 진짜 그림 너무 예뻐요, 여기. <laughs> 이 작은 절이 또 가을에 오니까 또 다르다. 봄에 왔을 때랑 또 다른 풍경이에요.
마당에 공사하고 있어.
어머, 예뻐라. 여기 안 가고 여기서 사진만 찍고 그냥 돌아갈래.
공사하는데 별로 안 좋아. 공사하는 거 생각하니까.
와, 그냥 예쁩니다. 저 위에까지. 와.